이번에도 꺾어주면 안 맞는다.
안녕.
그래서 그냥 들어오시네? 그러면 이거랑 같이. 안 너무 좋아요. 여기 2층 한번 갔다가 떨어져서 다시 절로 가야지.
너무 나이스 샷. 그거 좋다. 아, 때마침. 뭐지, 성대모사의 달인인 건가?
아차차. 잠깐 잠깐.
뭐야, 내가 맞을 뻔했어. 뭐야, 씨.
와, 전기의자 네이스 워터님 공감합니다.
전기의자 메타 나이스.
또 만났다. 이분 용병 구출 이제 01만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아닌가?
1.0 아니야, 이 사람은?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 그 잘해가지고 조향사랑 탈출한 그분인데?
01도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래? 공일도 맞았었나? 또 달빛강이에요.
네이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달빛강 어그로 너무 힘들어.
인정. 그러니까 좋은 부분에선 좋은데 그거 아닌 데서 좋은 데로 가기가 너무 빡세.
마술사 24등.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건 맞지. 영국에서 온 엉두라고요? 잠깐 잠깐. 혹시 이거 글로벌 채널이었나? 언제 이렇게 됐지? <laughs> 거기는 구독자 몇 명이에요? 영국은? 영국의 제5인격 잘 나가나?
아닐걸요? 이거 근데 구원 부족인데 어떡하지?
괜찮습니다. 뭐 저희 비타민 부족한데 잘 살고 있잖아요.
아, 잡히면 죽는 조합 가자!
예.
병용하자고 하시는데 병용이 밴이었습니다.
치토스 먹고 싶다.
Don't touch this. 디디디디디. 아까 그 위치거든요, 저? 돌핀과 첫 1층에서 어그로 끌렸으니까 1층으로 가.
누구야? 리퍼야?
안토니오 같은데?
네이스.
못 봤다고 해줘. 못 봤을 리가 없지, 이 사람이.
혹시나 1층으로, 아니 첫 층으로 달려온다면 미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어이씨! 2층 서커스장 갈걸. 바보였다. 물 닫고 9시 버프 받자.
<coughs>
9시 버프 받아서 도망가고요.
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밀 닫아.
Yes! 아, 나 저거.
이거 묻었어?
오, 네이스.
호호! 넘어갑니다요. 이거 왜 아직도 있으세요?
이제 없어요.
넘어가야지요.
9시 버퍼까지. 야, 잠깐 잠깐. 아차차.
텔 탔어?
잠깐아 잠깐 아차차.
바꿔줬어, 바꿔줬어.
잠깐아 잠깐 아차차. 아차라 자차 자차차.
호차차, 호차차, 하차라차차, 하차차. 아니, 이거는 왜 기도를 통해서만 없앨 수 있는 거야, 열받게. 그냥 좀 자체적으로 좀 없어졌으면 안 되나? 너무 신캐라고 사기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네니분들? 뺨알이 되세요.
그거 맞지?
딱대. 아! 끼요.
이거 여기서 꺾어주면 안 맞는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시네? 확인.
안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이번에 꺾으면 안 맞는다. 평타.
두 개의 음표로 잡으려고 하는 편 확인.
오, 어딨어 어딨어.
저게 생각보다 안 보여, 저게.
이번에도 꺾어주면 안 맞는다.
안녕.
그래서 그냥 들어오시네? 그러면 이거랑 같이. 안 너무 좋아요. 여기 2층 한번 갔다가 떨어져서 다시 절로 가야지.
너무 나이스 샷. 그거 좋다. 아, 때마침.
뭐지, 성대모사의 달인인 건가?
아차차. 잠깐 잠깐.
뭐야, 내가 맞을 뻔했어. 뭐야, 씨.
와, 전기의자 네이스 워터님 공감합니다.
전기의자 메타 나이스.
미리 닦아주고.
그러니까 스스로 전기를 만들어내가지고 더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거 맞지?
컴퓨터의 또 성능이 좋아져, 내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뽀로롱. 아, 거기로 돌아오시면 많이 곤란한데요? 많이 또 하실?
해독기 2개!
예.
3개 돌아감.
여기서 안 보이는 곳에서 히릿
뭐야, 61%, 81%라는데? 너무 나이스 샷. 구핑!
주술 넘어간 척하면 돌아가겠죠?
믿고 있었다고.
안 돌아가면 그냥 간다. 여기서 더럽게 느려지는데 이거 혹시 게임 맞나 이거?
와, 밖에 있는 거 봐.
몇 스택이나 쌓인 거야?
3stack이 최대 아니야, 근데? 더워, 더워, 가는 중.
예. 네이스 케어 보여주나?
의자가
단 한 번이라도? 약간 멍석을 깔아줬다. 멀어지는 중. 오케이, 탈출.
바로 탈출이야, 그 다음에?
예, 가생 가생 가생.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꿀까? 기절 한번 목이 주나 이거? 잠깐 잠깐.
어!
잠깐 잠깐.
아니, 여기서 아다 터뜨리면 어떡해요! 내가 땡길라 그랬는데 이동 속도가 더 빨라졌잖아요!
<laughs> 이거 워터월 구출, 워터월? 워터월 구출 봐야 돼. 이거 텔이거든. 살려달라고 빌어.
살려주세요!
한 번 더.
살려주세요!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싹 해가지고 다시 빠져야 되는데 이동 속도 빨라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실수를 한 건지 사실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만 일단 남 탓은 하고 봐야 됩니다. 그거 인정?
예, 그거 맞지.
인정! 영상 저장해서 봅시다 하시는데 그러고 싶진 않아요. 저희 치부가 들킬 듯.
어이 친구 타라고! 어이 친구 타라고! 어이 친구 타라고! 어이 친구 타라고! 그냥 갈까? 가, 가, 가.
잠깐만, 2지점 불 꺼놨나? 내가 3지점으로 달려가는 중 일단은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오케이.
꺼놈! 꺼놈!
택시!
<laughs> 여기 타세, 타세.
삐삐! <laughs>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 언제나 롤코를 타세요.
<laughs>
여긴 제5인격 달빛강공원.
잠깐, 잠깐. 근데 여기 문이 안 열려있네?
네. 원래 차라리 문 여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긴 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건 못 참지. 왔어 근데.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요? 마술사 누구 살리러 가야 돼.
살릴 수 있을까? 근데 누가 하나가 그냥 저거 타고 다시 돌아가면 되거든요? 어?
야야, 잠깐, 내가 되는 거냐?
타고 저거 돌아가면은 마술사 살릴 수 있지 않을까요?
마술사 어디 있는데? 첫정 있어?
예. 네. 그래가지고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내가 죽고 둘이 같이 가라고 한 건데 나는?
이러면 나 왜 심장이 뛰냐?
아니 가도 돼. 마술사 죽겠는데요?
아차차.
텔 탔어?
잠깐아 잠깐 아차차.
바꿔줬어.
잠깐아 잠깐 아차차. 아차라 차차 차차차.
아, 근데 그거 호차차 호차차 하차차차 차차 띠용? 쿨 타임 안 됐었어요 혹시?
아니요? 저는 문을 열고.
근데 일단 무성군은 캘 듯 이러면은? 아니네? 아, 캐네? 아닌가? 선지자 나갈 듯? 아, 이거 타고 가지 바로 아까. 까베.
근데 그거는 선지자가 선택을 했었어야 돼. 왜냐면 나는 문을 열고 있었으니까.
아, 그래? 그걸 나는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그냥 그 시간을 벌어주면 된다라는 생각이었거든요. 차라리 저기를 셋이 뭉칠 바에야.
아, 이거 유튜브가 재밌게 뽑다가 마지막에 허술했네. 까베.
유튜브 가게 눈이 멀어버려가지고 차라리 문 열면 이겼다.
<laughs> 그거 맞지, 그거 맞지.
인정?
<laughs> 아니, 불 안 끄고 그냥 우리는 걸어가고 문 연 거 그냥 그대로 나갔으면 되는 거였는데.
<laughs>
<laughs> 자, 오늘의 전
아니 근데 애초에 아드각만 잘 터트렸더라면.
그것도 맞죠.